안녕하세요. 하나뿐인 피부과 전문의 정하나 원장입니다. 지난 시간에는 홍조의 증상과 원인에 대해서 살펴봤는데요. 이번 시간에는 치료법과 재발 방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는 만성염증성 질환이기 때문에 염증을 줄이기 위해서 경구약으로 테트라사이클린 계통의 항생제를 사용합니다. 균을 죽이는 목적보다 항염 효과를 위해서 사용하고요. 중학생들부터 복용 가능한 약이라 안전하고 2, 3개월까지 복용해도 몸에 무리가 없습니다. 두 번째로 모낭충이 있는 경우 수란트라겔을 사용합니다. 이때 바르는 방법이 중요한데요. 완두콩만큼 5알을 짜서 이마, 볼, 코, 턱에 한 알씩 얼굴 전체에 발라야 합니다. 모낭충은 야행성이라 밤에는 모낭 밖으로 나와서 1시간에 1cm씩 돌아다닐 수 있는데요. 그래서 약을 일부만 바르면 약이 없는 대로 도망갈 수 있어요. 눈을 제외한 얼굴 전체에 도포하셔야 하고 취침 전에 하루 한 번, 2주 동안 매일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세 번째로 혈관이 늘어나 있기 때문에 혈관을 줄일 수 있는 혈관 레이저 치료를 해야 합니다. 인터넷이나 유튜브 상에서 홈케어나 음식으로 호전시킬 수 있다는 내용이 많은데요. 저는 과잉 치료를 지향하는 편이지만 홍조 치료만큼은 홈케어로 좋아질 수 있다는 말에 동의하지 않습니다. 내가 불편할 정도의 홍조가 있다면 내 혈관은 정상 사이즈보다 늘어나 있고 이미 미세염증이 있는 상태입니다. 육안으로 늘어난 혈관이 안 보이는 거지 조직학적인 변화는 이미 진행된 상태입니다. 확장된 혈관에서 염증 매개 물질이 나오고 다시 혈관을 확장시키기 때문에 악순환의 고리가 만들어집니다. 그래서 혈관을 줄여주는 혈관 레이저 치료는 홍조 치료에서 꼭 필요합니다. 종류로는 XLV, V빔, 옐로우 레이저 등이 있는데요. 이 중에서 XLV가 혈관 상태에 따라서 조사시간, 침투 깊이, 파장 등을 디테일하게 조절할 수 있기 때문에 개인에 맞는 커스터마이징 홍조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. 보통 2주 간격으로 5회가량 치료하는데요. 이때 치료 간격을 지키는 것도 중요합니다. 2주 이상 텀이 늘어나면 방어 기제가 작동하면서 응고되고 사라지던 혈관이 다시 재생하게 됩니다. 그래서 2주 간격으로 치료 기간을 잘 지켜주셔야 혈관을 점점 작아지게 만들어서 최대의 효과를 볼 수 있습니다. 5회 치료 이후 평균적으로 80%의 호전을 보입니다. 실제 저희 병원에서 치료하신 분들 전후 사진입니다. 이분은 수년 전부터 지속되는 홍반으로 내원하셨는데요. 5회 치료 후 전체적으로 맑은 톤이 되셨습니다. 이분은 피지선 활성도가 높아 모공 주변 홍반이 심한 상태였는데요. 2회 치료 후에 70% 이상 호전되었고 이렇게 혈관을 잡아주면 항염 효과로 트러블도 많이 개선됩니다. 이분은 나비존과 코의 지속적인 홍반으로 내원하셨고 5회 치료 후 미반성 홍조가 개선되었습니다. 특히 코 주변 홍반이 많이 개선되어 맑고 투명한 피부톤으로 바뀌었습니다. 홍조 고민으로 오시는 분들 대부분은 이미 치료를 해본 경험이 있으세요. 다른 병원에서 혈관 레이저 10번을 했는데 효과가 없었어요. 홍조는 뭘 해도 안 되는 것 같아요 하시는데요. 그렇지 않고요. 분명히 좋아질 수 있습니다. 개인의 혈관 상태를 잘 파악하고 혈관 레이저의 원리를 잘 이용해서 시술하면 최대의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. 네 번째로 피부 장벽이 손상되어 있기 때문에 메디컬 스킨케어로 피부 장벽을 강화시켜 주어야 합니다. 클라스톰, LDN 같은 초음파 관리는 자극감 없이 피부 장벽을 튼튼하게 할 수 있고, 물방울 초음파라는 별명처럼 수분감이 좋아져서 주관적인 피부 증상도 호전시킵니다. 홍조 치료는 원인이 다양하고 그 안에서도 중증도가 다 다르기 때문에 관여하는 인자들을 표적으로 타겟해서 치료해야 합니다. 최상의 치료를 위해서 각각의 발생 기전을 잘 이해하고 약물, 레이저 등의 치료를 디테일하게 조합하는 것이 치료의 성공률을 높이는 방법입니다. 홍조는 호전과 악화를 반복할 수 있어서 악화 요인을 잘 관리해 주는 것이 중요합니다. 쉽게 얼굴이 붉어지는 상황을 생각하시면 되는데요. 우리가 술을 마시면 얼굴이 붉어지잖아요. 우리는 치료를 할 때 어떻게든 혈관을 응고시키고 없애려고 했잖아요. 그런데 술은 혈관을 확장시키기 때문에 혈관 레이저와 반대의 효과를 냅니다. 비슷하게 사우나, 뜨거운 탕 목욕, 뜨거운 음식, 매운 음식 등 혈관이 확장될 수 있는 생활 습관을 교정해 주셔야 합니다. 홍조 주사는 사소한 자극에도 다시 폭탄처럼 염증이 시작될 수 있기 때문에 집에서 홈케어가 중요합니다. 일단 순한 약산성 세안제를 사용하세요. 피부 장벽을 와해시키는 효소가 알칼리 환경에서 작동하기 때문에 뽀득뽀득한 세안제나 고체 비누는 좋지 않습니다. 이 부분이 중요해서 홍조 프로그램 시작할 때 저는 아예 증정을 해드리고 이걸로만 세안하시라고 말씀드립니다. 기초 제품은 개수를 줄여서 보습제 하나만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화장품을 여러 가지 쓰는 건 각각에 있는 첨가제, 향료 등의 화학물질에 노출되는 거거든요. 보습제는 세콜지, 세라마이드, 콜레스테롤, 지방산 함량이 높고 비율 배합이 좋은 MD크림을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자외선 차단제도 잘 발라주셔야 합니다. 자외선이 즉시 홍조를 악화시키기도 하고 주사 피부염의 조직검사를 해보면 광노화의 소견들이 관찰되기 때문에 자외선 차단은 아주 중요한 부분입니다. 자외선을 흡수해서 열을 만드는 유기자차보다 물리적으로 반사시키는 무기자차가 더 안전하고요. 우리가 사회생활을 해야 하기 때문에 홍조를 어느 정도 가려야 하잖아요. 이때도 파운데이션보다는 톤업 기능이 있는 무기자차를 쓰시는 게 피부에 부담도 적고 세안도 가볍게 할 수 있어서 더 좋습니다. 오늘은 홍조 주사 피부염 그 전 단계인 민감성 피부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.
혈관을 없애는 건 점이나 색소를 없애는 것과 다릅니다. 혈관은 수많은 세포로 이루어져 있고 또 정상 혈관을 남겨둬야 하기 때문에 완전히 다 없앨 수 없는 부분입니다. 해서 재발의 가능성이 충분히 있고 그래서 생활습관 교정이 꼭 필요합니다. 오늘 내용이 다소 어려울 수 있지만 반복해서 보시면 주사피부염, 혈관과 염증을 잘 이해할 수 있을 겁니다. 그럼 자연스럽게 악화 요인을 조절하는 생활습관도 가지게 되실 겁니다. 오늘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